자, 오늘도 님모다. 일단 시련부터 가볼게요. 이거 한번 깨볼까? 아, 이거 어려운 거 아니야? 이거 어렵긴 하던데? 얼마나 어렵길래? 들어와. 야야야, 시작부터 다 맞았어. 야야야. 무빙 화려하게. 지금까지는 좀 이지하고요. 야, 무서워, 무서워.
私の前に見とれなさい。
아, 이지하구만. 좋아. 아, 야, 이거 어떻게 피해? 잠깐만. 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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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아, 진짜 너무하네. 일로와. 클리어. 아주 화려했습니다. 오늘 저번에 2천만 점 실패했죠? 저 2천만 점 아직 못 간 것 같던데. 근데 2천만 점 이번 판 찍고 가겠습니다. 가띠님 점수 몇 점이야? 설마 뭐 2,500만 이러진 않겠지? 2천만이면 뭐야, 2,400만? 왜 이렇게 높아? 나는 2,400만 가려면 한참 남았는데. 아, 추추 뽑으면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. 추추. 아, 질풍모드? 아, 질풍모드는 저도 높은데? 오히려 질풍모드가 더 쉬워요. 점수 많이 올라가서. 2천만 빡세요. 근데 장담한데 진짜 힘들다. 이 패턴이 나중에 똑같이 나오거든요? 근데 거기 뒤에서는 스치면 거의 죽을 정도로 피달고 속도가 지금의 2배라서 너무 힘들어요. 어, 뭐야! 나 방금 죽는 줄 알았네. 400만. 아, 점수 왜 이렇게 느릿느릿하게 올라가는 느낌이지? 자, 얘는 가볍게 이걸로 클리어.
来なさい。氷と雪のバカを。
빨리 클리어해. 여기도 처음에는 살짝 뭐라 해야 될까, 너무 어둡고 배경이 저런 게 쫄았는데 뭐 어려운 건 없죠. 여기가 문제가 아니라 이제 1000만부터가 고비 시작이거든요. 들어와. 야야야. 잠깐만, 잠깐만, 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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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잠깐만, 아! 아, 부활 빠졌어. 아, 왜 오버를 해서. 아, 참. 솔직히 이펙트는 저 용 시리즈 애들이 제일 화려하긴 해요. 이펙트만 보면은 뭐 끝판 보스야.
たまにの一を見くびらないことね。
죽어! 아, 깔끔. 아, 근데 부활 빠진 게 너무 치명적이네. 부활은 진짜 후반에 빼야 되는데. 아, 얘 근데 오래 달렸다 해도 1000만이 안 넘어? 아!
導いてくれる。
와, 이거는 나 처음인 것 같은데? 아, 이거 1000만도 못 가겠어. 아야야야야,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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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아! 예, 저 불 속에 있을 때 무적은 아니더라도, 아, 저렇게 죽네? 아, 큰일 났다. 아, 여기 보스네. 얘는 좀 쉬워서 뭐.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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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아! 아, 즉석이 잡혔어. 아, 이거. 야, 한 대 맞으니까 죽으라 그래. 아, 죽지 마! 제발! 아,
期待を裏切ったりはしない。
아, 이걸로 1700만 못 갈 텐데? 아, 세상에. 보스 있어야 돼. 제발 죽지 마. 제발! 아, 큰일 났다.
私の前に恐れなさい。
아! 간다! 아, 1700만원 가자, 일단. 아! 아, 진짜 너무하네. 아, 1500은 너무 심한데? 아, 앞에 거 차근차근 다 해야지 넘어가는 거구나. 아, 야, 이거 어려워. 아, 이거 맞아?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, 이거? 무조건 높게. 높게. 아, 이거 너무 아파, 근데. 아, 아, 아! 와, 진짜 치사하게 게임하네. 진짜 좀 약간 야비하네? 여기 알았어. 아, 야, 이거 너무하다. 야, 이거 깨는 사람 있어? 아, 일단 좀만 더 가보자.
私は負けな い。
와, 이거 완전 맵을 외워서 하라는 거네? 미쳤네, 이거. 와, 뭐야, 이거.
와, 간다! 할 수 있어! 본대로만 하면 되지. 그거 못해? 점프와 슬라이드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. 아, 뭐 이거 쉽잖아요, 여러분. 그대로 따라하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. 점프 슬라이드인데. 맞죠? 아! 아, 왜 나는 안 되는 거야? 똑같은 손가락으로 하는 건데 왜 내 손가락은 안 되는 거야? 아, 저거 어떻게 암기로 해야 되는데? 이거 맞아요? 한 대 맞으면 죽는데? 스킬 빨로 가! 아니, 이거 깨라고 만든 거 맞아? 거의 다 왔어. 거의 다 왔어! 와, 내가 여태 하던 거랑은 차원이 다른데요? 일단 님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네, 내일 또 뵙겠습니다. 님마다.